우리는 종교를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온 세상 다 날 버려도 예수님이 같이 계시고 사망의 엄중한 골짜기를 지날 때 여러분 곁에 예수님은 같이 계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 부목사로 있다가 지금 은퇴해서 쇠자실 금식기도원에 계신 김상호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하루는 우리 김상호 목사님이 청주에서 목회를 했는데 청주에서 지방에서 전보가 왔어요. 김상호 목사 급사. 그때는 청주에 전화하려도 3시간 4시간 기다려야 돼요. 신청해놓고. 근데 전보가 왔어요. 그래서 장례위원을 구성해서 장례하러 보냈어요. 그런데 이제 죽은 지 사흘이 되고 사망진단서도 끊었습니다. 이 심장마비로 죽어. 그래서 이제는 전부 다 염다했습니다. 코 다 막고 옷 다 갈아입고 관 갖다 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을 관에 넣으라는데 살아나버렸어요. 거의 막 장례인들 다 놀래 다 달아. 그 김상호 목사님이 관 옆에 앉아가지고서 들으라 그러니까 전부 다 유령이야, 유령. 서로 안 들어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얼굴을 이렇게 만져보니까 살았단 말이에요. 김상호 선생님. 안 죽은 사람 왜 관속에 넣냐 그래요. 그래서 사흘 동안 죽어가지고서 사망진단서 다 떼고 코에 솜이나 빨리 뽑으라고. 그런데 그 목사님, 여러분 죽었다가 살아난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이 김상호 목사님은 진국이고 이 사람 스토리는 진짜입니다. 그분이 부인이 일주일 전에 세상을 떴어요. 그 집에 와서 마당에 들어 앉아가지고서 좀 실컷 울고 그리고 성경을 읽고 찬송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누가 와서 큰 칼로서 등을 확 찌르더랍니다. 심장마비죠. 그러니까 쓰러지는데 보니까 흰옷 입은 천사 둘이 오더니만 자기 옆구리를 탁 잡아서 집으로 가자. 그러면서 뒤로 돌아보니까 자기가 누워있더래요. 그래서 나는 누구고 저 누워있는 나는 누굽니까? 그러니까 그건 네가 50평생에 들어있던 집이다. 껍데기야. 이제는 넌 집에서 나왔어. 가자. 그래 하늘로 쫙 가는데 별이 다 보이더랍니다. 이 별들 사이로 그냥 가가지고서 이거는 새로운 우주가 팍 비치는데 막 눈부시고 아름다운 우주가 비치는데 그게 딱 도착하니까 새로운 우주인데 새 예루살렘 입구에 들어가니까 그게 완전히 수정 같은 성벽이 있더랍니다. 그 문에 천사들이 있으면서 생명책을 내놓고 보더니 김상호 이름이 있으니까 돌아가라. 예수님이 내 아들아 환영한다는데 많은 천사와 성도들이 할렐루야 하더랍니다. 그래 들어가니까 아 그게 이제 스데반이 나와가지고서 악수하자 그럽니다. 그래 만나가 와, 스데반 집사님 그 돌 맞을 때 안 아프더냐 그러니까 아 주님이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았는데 얼마나 좋아가지고서 아픈 줄도 모르고 올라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생명 시냇물에 흐르는데 그 생명 시냇물 나무가 팍 우거지는데 그 벤치가 놓이는데 사람들이 벤치에 앉아서 서로 환담을 하는데요. 이 손을 내밀어서 과일을 이렇게 탁 까서 먹더랍니다. 먹으니까 순식간에 그 과일이 향기가 돼가지고서 사람 몸에서 확 뿜어나오더랍니다. 그 천당에는 화장실이 없더랍니다. 쓰레기통도 없고 화장실이 없어.
먹기는 먹는데 먹어도 순수한 음식에 대해서 전부 향기가 돼서 나와버려요. 그래 주님과 함께 아버지 있던 보좌에 가는데 큰 불덩어리더랍니다. 모습은 볼 수 완전히 큰 불덩어리인데 천천히요 만만인 사람들이 와서 경배를 하는데 바다 파도같이 경배하는 음악 소리가 너무나 너무나 행복하고 즐거워서 견딜 수 없을 만하더랍니다. 예수님께서 너 여기 오랫동안 이렇게 있을 수 있으니 빨리 가보자. 그래, 어디 가고 보십니까? 우리 집사람이 일주일 전에 왔는데 볼 수 없으니까 아주 좋은 맨션인데 거기가 문이 착 열리면서 흰 드레스를 입고 아주 아름다운 여인 나가 들어가서 내가 에이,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왜냐면 김상호 목사님 부인 제기 못났어요. 하기야 우리 뭐 집사람이 세상에서 별로 잘나지는 않았죠. 그런데 천당에 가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 그런데 이 머리 뒤에가 막 다이아몬드같이 빛이 나는데 그 가만 보니까 옛날에 교회 갔다 오다가 우리 아버님이 주일날 일 안 하고 교회 간다고 돌로 때려가지고서 머리가 깨졌는데 그 깨어진 자리가 다이아몬드같이 빛나더랍니다. 그 부인이 자기 보고 여보 안 크고 형제여 그러더랍니다. 형제여, 형제가 너무 슬퍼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허락을 받고 이 천당에 잠시 방문하게 했다. 그래 형제하고 세상에 살 동안에 우리 둘 사이에 난 자식들이 있지 않느냐. 가거들랑 옛날 지상에 있던 어머니가 천당에서 좋은 생활하고 있더라는 것을 말해주고 슬퍼하지 말고 천당에다 오기를 기다린다고 형제에 말해달라. 주님, 내 집도 좀 보고 싶습니다. 맨션이 끝이 없이 끝이 없이 있는데 그 한 곳에 가니까 김상호라고 문패가 붙어있는데 지붕이 없더랍니다. 지붕이. 아유 주님, 다른 사람은 다 지붕이 집이 있는데 왜 난 집은 지붕이 없으니까 네가 세상에서 내려가서 선한 행위를 천국에서는 받아가지고서 집을 완성하는데 다른 건 다 완성됐는데 지붕은 아직 네가 내려가서 더 선한 일을 많이 해서 그 올라오면 지붕을 완성하면. 그러더니만 딱 돌아보면 천사보고 빨리 데려가라. 친구들이 지금 관 속에 집어넣어서 파묻어버리려고 한다. 파묻어버리면 들어갈 집이 없어진다. 빨리 데려가라. 천사들이 그럼 빨리 가죠. 예수님께 인사하고 나오니까 뒤에서 좀 기다려, 좀 기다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뛰어오더랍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자기는 막 늙은 영감으로 수염이 있는데 30대 같은 젊은이더랍니다. 와서 당신은 지상을 내려가는데 가거들랑 사람들에게 꼭 이 말하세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더 빨리 예수님이 오신다고. 준비해 있지 아니하면, 깨어있지 아니하면 생각지 않은 시간에 예수님이 오실 테니까 깨어서 기도하도록 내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시오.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고 천사들하고 나온데 쫙 내리니까 지구가 오렌지같이 보이더랍니다. 쫙 내리니까 지구가 이제 커졌는데 자기 지붕 밑을 들어보니까 관이 있고 관 옆에 자기가 있고 모여서 찬송을 하고 있더랍니다. 천사가 들어가라 하고 확 미니까 다 싹 들어왔는데 막 일어나 버렸어. 그래서 살아났어. 우리는 반드시 가야 될 천국이 있고 가지 말아야 될 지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이 궁극적인 목표를 언제나 마음속에 가지고 희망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손으로 짓지 않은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려니 처소를 예비하면 너를 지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며칠 후 며칠 후 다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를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 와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환난이나 공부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기근이나 칼에 처했을지라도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같이 계신 것입니다. 온 세상 다 날 버려도 예수님이 같이 계시고 사망의 엄중한 골짜기를 지날 때 여러분 곁에 예수님은 같이 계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희망을 저버리지 말고 마음에 강하고 담대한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불가능이 가능케 될 것을 믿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기도대로 반드시 되는 것입니다.